나 약간 바퀴벌레처럼 생겼다고? 그러니까 내가 저런 새끼들 때문에 욕이 나온다니까? 그냥 일단 벌써 새끼가 나오잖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만식장 캐리하라는
알겠다고.
상대도 선불인듯요?
내가 소자고 넌 소야.
아, 근데 우리 서포 유저 아닌데.
뭐라고?
우리 서포 원딜 유저예요.
넌 내 임무란 말이야.
아, 존나 못하는데? 큰일 났네. 이거 깠어요?
난 걸렸을걸?
어, 안 걸림. 와드 한 대요, 여기. 여기 와드.
오케이.
보고 오해들 하지 말라고.
가볼게.
네.
없어. 아, 왜 뭐해?
준비됐지?
뭐해, 얘? 노스펠.
싸우고 싶은 사람 손!
네. 감.
오, 뭐야. 빨리 했는데?
착한 일 하는 거라 생각하니 싸우는 게 재미가 없네.
뭔 소리야. 연피셜 강만식 개새끼다? 분내 환장 안 와, 진짜.
내 친구들이랑 인사는 나눴고.
전해주세요. 그 형한테. 그렇게 나오면 진짜 나도 다 말한다고.
뭐가 군대에 환장한 거예요?
몰라? 나이스.
쌀 노플.
보여줘.
뭐 이거 있네?
아유, 미안할 뻔했지 뭐야.
사일러스 망했어요.
싸우는 소단장 카드엔 한도가 없지롱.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른 키우면 나는 못 잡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로 네로.
벌써 6렙이야? 우리가 이거랑 가자. 할 게 없다. 아, 맞다, 맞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키아나는 열심히 파밍 중이신데?
준비됐지? 뭐? 이 총은 말할 줄 몰라.
야, 이걸 정확히 하네? 씨발. 와든가 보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생.
여기 있거든?
근데 아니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소자의 교육을 못 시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고 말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쟤 그렇게 못해?
아니요, 쓰레쉬가 이거 못한 게보다는 그냥 룰루가 존나 사기챔이네요.
이런 이런. 이봐.
아이고, 나이스. 이따라 밀자. 역시 보수 원딜?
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자신의 희생도 있지.
오실래요?
간다. 얘 스펠 있지 않아?
애쉬 정화만 있어.
정화만? 갈게. 근데 이거 오른 궁 있을 거임.
뭐야, 근데 쓰레쉬 이 새끼. 아, 쓰레쉬 답답하네.
이렇게, 그렇게 못해?
응.
이제 죽었고. 오, 살았어. 나이스.
울어. 특별히
아, 그니까 이게 뭐냐, 그랩은 잘하는데 이게 상황 판단이 안 되잖아 빨리빨리. 방금도 만식이 여기 있어가지고 내려오는데 여기서 어물쩡거리고 있잖아.
이제 뭐해? 총 쏘는 거야?
각이라도 살짝 봐줘야 되는데 못 잡는 각이라도.
밀려나 저거?
이래서 징크스가 인사를 나눠?
간다. 쉔 궁 있거든?
알아서 한 거라고.
쭉 하면 좋을 듯. 키아나 궁 있어. 이 세트. 아, 제목 단단하다, 씨.
아, 갱제 오졌다 진짜 방금. 갱제야 너는 미쳤어. 역시 틀딱 새끼.
아, 이거 맞다.
나이스.
공통된 질문. 갱제야.
응?
내가 이거를 아까 악시한테를 물어봤거든?
네.
너 개인적인 생각이야?
네.
너 개인적인 생각에 천상계, 지상계 나뉘는 게 맞다 생각하냐? 아니면은 합치는 게 맞다 생각하냐?
저는 합치는 거.
합치는 거?
네.
확실히 다 BJ마다 다 갈리네.
왜 그러냐면 안 그래도 제가 못하는데 못하는 애들이 제 실력을 가려줘야죠.
<laughs>
결국 반짝이를 이 지경으로 발라놔야 돼.
그게 뭐야? 다 전령? 올 전령? 아, 저는 어머, 어머, 나이스.
그랩은 잘해.
잘하네.
그랩만 잘해요.
나 있거든? 가자. 나 전령 친다, 이거? 쉔, 궁, 14초, 14초 뒤에 칠게, 그냥.
기다려 싫어.
쳐봉?
중요하다잖아.
포기한대.
이거 하고 바로 미드 깔자. 미드 밀자.
네.
저런 안색이 나쁘네.
날라갑니다. 갱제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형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뭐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야, 뭐야 이게?
아씨.
갱목이 2 좋다. 갱제야 성형하려는데 너 닮으려면 얼마 줘야 되냐?
뭐야? 왜
안돼 안돼. 제가 실수함. 쏘리. 아, 사일러스가 저 형궁을 갖고 있는 걸 못 봤네.
안 죽나? 나이스.
그러니까 내가 사일러스 잡으려고 한 건데 사일러스가 궁 있는 걸 못 봤어. 미안. 내 잘못 맞지.
아, 얘 노플.
아니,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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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와, 뭔 일이야.
야미. 아, 바로 뛴다 이거 용.
네, 저 미드 밀게요.
레드 먹어라.
네. 아, 용을 먼저 치자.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밑 마지막으로 좋을 듯?
저건 줘야겠네.
아군이
아. 키아나 호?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오른 존나 땄다.
아, 시시 너무 많다.
아, 친구 배달댕 해가지고.
400거래.
반짝이 그리고 총. 이제
내가 먹어야 되는데. 에이, 뭘 싸고 있어, 씨. 시팅한 건데, 시팅. 탑으로 와볼래, 쭉? 어, 뭐야, 온다.
난 임무를 맡았을 뿐.
이거 만시경이 존나 커야 되는데.
어, 이거 내가 원에이피라 내가 커야 되는데. 피를 못 먹는다, 계속, 근데 내가.
그냥 밀어도 될 듯.
쭉 밀면 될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 내려갈게. 싸워요? 우리 못 가는데? 우리 안 가요?
잡았거든, 일단? 뭐냐, 이거?
아씨. 아, 왜 그쪽으로 가는 거야, 미친.
뭐야, 이거?
아.
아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근데 그 무슨 일인데?
<laughs> 애들 여기 있는데 쓰레쉬가 일로 지나감.
왜?
내가 오른을 먹었다면.
올해 한 번만 먹으면 돼. 애쉬랑. 너 아니면 내가. 용싸움 되냐 이거 근데?
모르겠어. 아, 자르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킬교환. 킬교환. 바로 했어. 그냥 막 들어오는데 애들?
내가 집 갔다 올게. 라이 갖고. 뭐야, 550원이네. 용 이번 턴은 주죠, 그냥?
스틸만 할까? 아, 스틸 하나 실패하면 나 뒤.
아, 스틸은 not bad.
아, 바론이거든?
근데 룰루 W 조심하셔요.
퓨 다행. 아, 뭐야. 아, 이거 공만 썼네. 어? <laughs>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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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이스 다 잡았고. 나이스 갱승제로.
바로? 집 갔다가 바로?
가자가 싸러 가자.
길 나왔어, 됐어.
아니 해. 아 맞아, 이건 해야 돼. 여기 있다. 사일러스. 이거 하나가 좋은데? 세트 없어, 세트 없어, 세트 없어.
아, 이거 들어가라니까 왜 쫄아.
세트 없다. 뒤로 간다 이거.
응.
세트 없거든? 간다 이거. 간다. 잡지. 나이스. 세트 조심해라 너.
네.
아래에서 나오는 거.
위에.
어 뭐야 위에 있네. 나 top 간다 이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사일러스 나왔다. 레드 먹고 빨자.
레드 10초.
레드.
밑으로, 밑으로.
나오거든? 되지, 다 되지. 다 잡아라. 평타, 나이스. 끝났다. 갱승제로 뚜뚜뚜뚜.
아직 보여줄 게 많아. 어?
이게 버스야. <laughs> 좋았다, 갱승제로.
좋았습니다.
아, 여기서 이게 나야 하면 여러분 욕 처먹어요.
이게 바로 원딜 차위.